오정동 농수산물 도매시장은 1987년도에 설립된 대전시에서 가장 오래된 도매시장입니다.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농산물과 수산물을 주로 유통하는 공영 도매시장입니다. 공영 도매시장이라는 것은 관리 주체가 대전시라는 뜻이고요. 시장 안에는 한밭수산, 대전청과 농협공판장 이렇게 세 개 법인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법인들과 함께 시장 안에는 약 2천여 명의 상주 인원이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시장은 대전과 충청 지역에서 가장 큰 물동량을 처리하고 있습니다.
처음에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조사를 하기 전에 환경조사, 자료조사 이런 것을 진행을 했었는데, 이곳이 이제 도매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주차장이 협소하고 또 주변 시설이 노후되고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시장 내에서 발생하는 악취, 그 다음에 이제 인접 도축장이나 위생 처리장이 인접해 있으면서 나타나는 악취 문제, 이런 것들이 좀 산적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전에 좀 인지하고 조사에 들어갔습니다.
리빙랩이라는 것은 본래 기술 혁신 그리고 기업 혁신의 방법으로서 도입이 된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리빙랩을 공공의 영역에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공공의 영역에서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사회 혁신이라든지 지속 가능성 이런 차원으로 같이 그 의미가 확대가 되게 되었습니다. 오정동 농수산물 도매시장은